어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할 말이 있는데 여러분은 아니고 별웅 언니, 벼룩이 아니라 별, 별웅이라는 언니, 제 반모자가 있는데 그 언니가 봐줬으면 합니다. 어, 그 틱톡 틱맨을 차단한 것도 아니고 자동으로 방박한 것도 아니라 틱맨은 제가 공부랑 그런 것 때문에 틱톡을 못해서 오해가 생긴 것 같고, 그 다음에 차단 전혀 안 했고, 그 다음 자동 방박도 아닙니다. 그리고 로블록스 머리카락 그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동생이 그게 제일 사촌 동생이 그게 제일 마음에 들다 든다고 해서 고른 건데 저도 그 일을 몰랐습니다. 그래서 로블록스 머리도 바꾸고요. 그럼 이만 별웅 그럼 이만 이제 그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별웅 언니 꼭 봐줘.